아마 고민 되실 수 있는데, celadon이라는 저는 이제 뭐 처음 보는 컬러 이름인데, 이 celadon 컬러를 한번 입어볼게요. 이것도 한번 비교를 해보시죠. 네, 요게 celadon 컬러입니다. 트리플에이 130의 celadon. 이 celadon 컬러가 뭐 트리플에이 1301 티셔츠 검색해보면 그런 미국 공홈에서 이 모델이 입고 있는 색깔로 대표 색상으로 이렇게 모델 컷들이 있어요. 네, 아마 이제 꽤 괜찮은 컬러라는 뜻이겠죠. 모델이 입고 있다는 거는. 그렇듯이 모델답게 저도 한번 <laughs> 소화를 해봤습니다. 괜찮은가요? 이 celadon 컬러. 뭐 색깔 이름이 처음 보는 그런 컬러라서 저도 좀 궁금했거든요. 근데 어떻게 보면 약간 티파니의 민트? 티파니 민트 색상에 가깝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여자분들이 되게 좋아할 수 있는 컬러이기도 하고, 남자인 저도 뭐 잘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컬러로 보입니다. 예, celadon 컬러고, 길게 빼면은 이 정도, 그다음 조금 숏하게 입으면은 예, 이런 이 정도 느낌. 이게 트리플에이 1301 celadon 컬러. 고 역시 이 컬러랑 좀 헷갈릴 수 있는 그런 민트. 사실 민트라고 생각하면 얘도 민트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은데, 정확히 1301의 민트는 요 색깔인데요. 민트 색상 한번 입어볼게요.